러너스 하이 소설을 위한 작은 이야기, 오늘은 오십여덟 번째로 메를로퐁티의 지각의 현상학을 통한 에이아이 기반의 이러닝 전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갑자기 현상학이냐고요? 지금 에이아이 혁명이라고 하는 이 중차대한 변화의 시기에 우리가 자칫 방향을 잃고 헤맬 수도 있는데, 포스트 모더니즘 철학의 기반을 다진 메를로퐁티의 지각의 현상학 관점에서 우리가 나아갈 방향을 새로 정립하고, 또 지금 에이아이 기반의 온라인 교육이 인간의 주체적 경험, 모든 활동이나 세상의 관계는 주관적인 인간의 경험에 기반한다는 현상학적 접근을 통해서 새롭게 우리의 위치를 다져보고, 또 인간의 몸에 천착한 메를로퐁티, 이런 철학적인 기반이 우리 오토파지라고 하는 자연정화, 자연치유, 자가포식의 이런 오묘한 기능들이 장착된 우리 몸이 세계를 지각하는 중심이다. 이런 관점에서 현상학적 접근으로 에이아이 기반의 이러닝이 새로운 지평으로 한 단계 시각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 보고자 이런 현재 시점의 현상학적 접근, 이런 시도를 해보고자 합니다. 특히 인간은 몸을 통해서 지각과 또 경험을 주체적으로 재해석하는 그런 탁월한 능력을 가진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데, 반면에 이런 지각이 또 허술한 면도 있고 지각의 편향성, 또 인지의 오류, 이런 것들이 부단히 인간의 어떤 모순점을 도출하고 이러기 때문에 에이아이를 통해서 새롭게 단순한 감각 데이터 수집이 아닌 주체와 세계의 능동적 상호작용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해 가지고 세상과의 상호작용을 더욱더 세밀하게 관찰하고, 또 세상의 상호작용을 좀 더 풍성하게 할 수 있도록 통찰력을 제공받는 게 바로 에이아이의 도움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를 우리는 교육적 활용 측면에서 퍼즐 끼워 맞추듯이 또 코끼리 뒷다리 잡듯이 막 그 부분에 좀 매몰될 수도 있겠지만 하나하나 퍼즐 맞추듯 우리 개인 개인의 경험과 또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조각된 분절학습 또 주객관적 융합의 통찰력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더욱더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교육 방식을 이 현상학적 접근으로 에이아이 기반 이러닝을 더욱더 활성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에이아이를 또 아이오티를 활용해 가지고 몸을 통한 주체적인 역량을 강화시키는 그런 부분, 특히 살아있는 경험적 몸이 바로 세상과 소통하는 창구요, 또 매체가 돼가지고 신체는 세계와 관계를 맺는 경험을 통해서 느끼고 또 새롭게 그걸 파지와 전이를 통해서 확산시키는 주체적 존재라는, 그래서 인간의 몸이 정말 오묘하고 또 자연으로부터 선물받은 그런 신체 융합의 감각적 경험들을 통해서 더욱더 에이아이와 사물인터넷을 통해서 극대화시켜 나갈 수 있다는 점, 특히 요즘은 에프엠알아이 등 의료 장비의 활성화, 또 빅데이터나 에이아이 통해서 뇌인지과학적인 접근이 가능하고 인간의 뇌가 어떻게 기능하는 부분인도 과학적인 첨단 기술로 이제 다 파악이 가능하니까 그야말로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는 시기라고 할 정도로 지금 과학기술 발전에 덕을 봐가지고 우리 인간 몸에서 일어나는 오묘한 활동이나 인지작용 또 파지와 전이를 하나하나 데이터로 추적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까지도 그 현상학적 접근을 통해서 세계와의 상호작용이 더욱 의미 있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걸 자각하고 또 기억하고 또 파지와 전이가 일어날 수 있도록 유연하게 대응력을 키워나가는 그런 역량이 더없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학적 접근을 통해서 새롭게 우리의 몸과 인지력을 뇌인지과학적인 측면에서 접근해 보면 더욱더 유의미한 통찰력을 키워나갈 수 있을 겁니다. 특히 메를로퐁티의 현상학에는 지향성을 크게 다루는데, 우리 몸은 세포의 어떤 생성초부터 그런 본질적인 기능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외부로 향한 지향성이 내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삶이 의미와 맥락으로 가득 찬 경험 기반의 세상으로 나아가게끔 본질적으로 세포가 만들어져 있다는 그런 지향성이 세상과 상호작용하는 인간의 본질적인 어떤 내재된 욕망이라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메를로퐁티는 지향성을 바탕으로 우리의 행동과 경험 속에서 끊임없이 세상과 소통하면서 재구성하는 인간의 인지와 경험을 바탕으로 또 그걸 세상과 상호작용하면서 새롭게 더 나은 세계로 발전해 나가는 그런 지각적 경험과 또 실천 활동으로 인간의 문명을 통해서 하나하나 더 편한 세상, 더 진보된 세상을 경험하는 그런 지향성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어떤 대상을 향해 존재하는 그런 본질적인 자각, 이를 바탕으로 현상학적 접근으로 우리가 하고 있는 에이아이 기반 온라인 교육에서도 이런 지향성을 바탕으로 더욱더 많은 경험들을 해나가고, 특히 가상환경이나 또 에이아이 기반의 인지력을 우리가 도움을 받아가서 더욱더 풍성하게 세상을 보고 또 세상을 재해석하고 또 세상과 관계 맺으면서 더 나은 세상으로 만들어 나가는 이런 노력들을 살아있는 동안에 끊임없이 노력을 한다면 더욱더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지 않을까. 그게 에이아이 기반의 온라인 교육, 이러닝으로 더욱 풍성하게 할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통해 통합된 경험, 지각은 분리된 감각의 단순한 결합이 아닌 통합된 경험이라는 점을 에이아이나 사물인터넷, 아이오티를 통해서 그걸 실제 과학적으로 증명하고 또 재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세계를 이제는 전체적인 상호작용의 장으로 인식하고 인드라망 같은 관계망 속에서 인식하고 또 상호작용 맺는 그런 통합적 감각의 경험들을 우리가 자꾸 살아있는 동안에 극대화시키면 더욱더 삶을 풍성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한 번뿐인 인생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통합된 경험을 더욱더 확장시키고 또 증강현실이나 이런 과학적인 우리 문명의 기술을 통해서 더욱 재미있고 다이나믹하게 느끼는 이미지에 나와 있는 이 모습처럼 인간이 뇌를 통한 경험적 인지로 더욱더 재미난 세상을 살 수 있다면 그걸 우리가 마다할 필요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메를로퐁티는 전통 철학을 비판하면서 데카르트적 이원론과 칸트의 초월적 주관성, 약간의 경험주의가 너무 개인화되어 가지고 약간 이상형적으로 순수이성 비판, 뭐 초월이성 이런 거를 강조했긴 했지만 이게 객관성이 다소 부족한 그런 면을 비판하고 우리가 새로운 구체적인 몸을 통해서 살아있는 경험을 해나가야 된다. 이런 의미에서 메를로퐁티의 지각의 현상학은 많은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또 에이아이와의, 에이아이와의 조화를 통해서 더욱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고 세상을 더욱더 활기차게 상호작용하면서 또 개인의 경험치를 또 높이고 그럼으로 인해가 더욱더 삶을 다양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경험들을 과학기술적 온갖 문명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특히 에이아이를 등에 업고 우리가 적극 활용해 나간다면 더욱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면에서 전통적인 철학을 포스트 모더니즘 기반의 현상학적 접근으로 에이아이와의 조화가 더욱더 풍성해지는, 에이아이를 통해서 우리 과거에 그냥 지적 능력이 한계에 부딪힌 걸 에이아이를 통해서 한 단계 증폭시키는 그런 도움을 우리가 적극 활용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지각의 모호성이 있고 또 그 한계를 분명히 인정하고 그걸 뛰어넘기 위해서 에이아이를 통한 객관화 또 재조명하고 인간 기능의 확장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킴으로 인해가 에이아이 도움을 받아가지고 인간의 경험적 감수성을 키우고 또 인간의 정체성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부분들을 기존의 지각의 모호성이라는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초월적인 계기가 바로 에이아이를 통해서 가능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각은 인간은 모순 덩어리이기 때문에 항상 명확하지 않거나 또 깜빡깜빡 까먹고 또 치매가 걸리듯이 잊어버리고 이런 불완전한 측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를 통해서 더욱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인간의 능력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적극 에이아이를 활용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를 통한 인간의 가치 제고, 몸을 통한 현상학적인 관점에서 우리 신체와 세계와의 관계를 아이오티 기술이나 또 에이아이로 인한 지각의 확대로 새롭게 인간의 가치를 높이고 이를 또 교육적 활용을 통해서 우리 다음 세대한테 물려주고 또 개인의 개별적 경험 기반의 현상학적 통찰을 우리 에이아이 기반의 이러닝에 접목시켜가 더욱더 풍성한 학습 경험을 제공하게 하는 거죠. 인간은 끊임없이 배우고 익히는 그런 존재로 태어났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교육적인 활용을 통해 더욱더 자신의 지각과 감각, 또 오토파지로 내재된 그런 자기 정화의 힘을 키워나가는 게 인간의 어떤 향상된 노력의 결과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인간 본연의 가치를 다시 찾아가 더욱더 문명의 꽃을 피우고 에이아이를 통해서 상대적으로 기계와 대비된 인간의 감수성, 인간의 문명화된 새로운 정신세계의 확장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더욱 풍성하게 향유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저희 유러닝 연합회는 울트라 러닝을 화두로 잡아가지고 궁극의 학습을 지향하는 ultimate, 평생에 걸쳐 배우고 달리는 lifelong learning and running, 디지털 대전환 시대를 주도하는 transformation, 특히 에이아이 디지털 대전환 시대 대응력을 키우는 능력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여기에 자연적인 회복 탄력성을 살리는 resilience, 언제 어디서나 접근 가능한 accessible, 에이아이로 인한 대변혁의 시대, 메를로퐁티의 지각의 현상학 같은 현상학적 접근으로 에이아이 기반의 이러닝의 지평을 확대하는, 오늘 다룬 현상학적인 이런 접근도 사실은 메를로퐁티의 지각의 현상학이란 책을 챗지피티한테 요약해달라 해가 이를 바탕으로 제가 다시 한번 에이아이 기반의 온라인 교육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나름대로 가공해가지고 새로운 인식의 틀을 제공해 보고자 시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현상학, 현재 시점의 현상학, 그런 새로운 관점으로 우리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저희 유러닝 연합회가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 기반의 이러닝 활성화 원년으로 앞서 나가고자 하는 그런 노력들을 기울여 나갈 텐데, 이런 현상학적 접근을 통해서 철학적 기반을 가지고 우리가 한 단계 한 단계 기초를 탄탄히 해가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화이팅!